안녕하세요. 지민쌤의 한국사 탑파기 두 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한국사 4단원의 소단원 4, 4.19 혁명과 민주화를 위한 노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주제 64, 박정희 정부의 성립과 유신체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선 그 전에 시대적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48년부터 1960년까지 이승만 대통령의 독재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뒤에 이승만 정부가 4.19 혁명으로 하야를 하게 된 다음에 과도정부가 수립이 되고 그에 이어서 1960년 10월에 장면 내각이 출범을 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강의할 내용은 그 이후의 상황입니다. 첫 번째 내용은 5.16 군사정변과 박정희 정부의 수립입니다. 장면 내각이 1960년 10월에 출범을 했는데 그로부터 7개월 정도 된 시점에서 5.16 군사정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5.16 군사정변은 박정희 등 정치 군인들이 헌정을 중단시킨 사건입니다. 이때 헌정이란 헌법으로 정치하는 통치 방식을 중단시킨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박정희 등의 정치 군인들은 국가재건 최고회의라는 기구도 구성을 했는데요. 이 기구는 입법, 사법, 행정 3권을 모두 가지고 있는 그런 막강한 권력을 가진 기구였습니다. 그리고 사회 통제권을 장악을 했는데 정치활동을 금지하고 언론활동을 규제하는 등의 방식으로 사회 통제권을 장악했습니다. 그 후에 박정희 정부가 수립이 되는데 그 전에 장면 내각이 출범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각 책임제가 있었다는 거고, 그리고 또 참의원과 민의원으로 구성된 국회 양원제가 있었던 시기인데요. 이때 박정희 정부는 대통령 중심제와 국회 단원제로 헌법을 개정했습니다. 그리고 중앙정보부라는 기관도 신설을 했고 민주공화당을 창당을 했습니다. 그 이후 1963년에 제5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박정희는 윤보선을 누르고 대통령에 당선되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그 뒤에 박정희 정부가 했던 정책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일 국교 정상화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나라가 이제 일제시대로부터 식민지에서 독립한 지 이때 한 20년 정도 됐던 시기죠. 그럼 당연히 일본과 국교가 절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박정희 정부 시기에 한일 국교가 정상화되게 되는데 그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배경은 한, 미, 일 3개국에 대한 입장을 각국의 상황을 보면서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 한국은 한국사 나중에 나오겠지만 박정희 정부는 우리나라 경제 개발에 굉장히 신경을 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경제 개발 자금이 필요했고, 미국에서는 군사비 축소를 위해서 한, 미, 일 3개국을 연결한 집단 안보 체제를 구성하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사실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으로 인해서 패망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6.25 전쟁이 일어나면서 전쟁 특수로 또 경제적인 이익을 보게 됐죠. 그 후에 경제 호황을 누리게 되면서 경제 호황에 따른 새로운 시장이 필요했습니다. 그 새로운 시장이 한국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런 3개국의 상황에 따라서 한일 국교가 정상화되게 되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일본은 경제협력 자금 명목의 지원금을 한국에게 주게 됩니다. 그리고 유무상차관을 제공하기로 약속도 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박정희 정부는 일제 식민 지배에 대한 사죄나 정당한 배상에 대한 그런 것보다 그냥 경제 개발 자금을 구하는 데 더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한일 국교회담의 내용이 알려지면서 국민들은 이게 굴욕적 외교다, 또 박정희 정권 퇴진해라 라는 요구를 하면서 6.3 시위를 벌이게 됩니다. 하지만 정부에서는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그냥 그대로 한일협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박정희 정부의 첫 번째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세 번째 내용이자 박정희 대통령의 두 번째 정책인 베트남 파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베트남 파병은 미국의 파병 요청에 따라서 박정희 대통령이 국군을 파병한 그런 정책입니다. 이때 미국과 브라운 각서를 체결하게 되는데, 브라운 각서의 내용은 국군을 현대화하고 차관을 제공하고 기술을 원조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긴 각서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따라서 1964년부터 73년까지 약 32만 명의 국군을 파병하게 됩니다. 이 베트남 파병의 결과로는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게 존재하는데요. 긍정적인 점은 박정희 정부의 경제 개발 추진에 도움이 됐다는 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인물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었던 한일 국교 정상화 그리고 이 베트남 파병 둘 다 경제 개발 추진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실시했던 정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점은 국군 장병의 희생, 고엽제 피해, 베트남 민간인 희생, 그리고 라이따이안이라고 불리는 한국인 2세 문제 발생 등이 있습니다. 이 고엽제는 미국이 이제 베트남과 전쟁을 할 때 게릴라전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밀림에다가 뿌린 제초제인데, 이게 이제 국군들이 맞게 되면서 한 5년, 10년 뒤에 그런 피부병이나 그런 게 나타나서 여전히 아직까지도 피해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삼선개헌과 유신체제의 성립입니다. 첫 번째로 삼선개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삼선개헌은 박정희 대통령이 장기 집권을 위해서 삼선 연임을 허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따라서 7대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데 이쯤에서 전의 내용을 한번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1961년 5월 16일 5.16 군사정변이 일어납니다. 그로부터 2년 뒤에 1963년 박정희는 제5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까지는 우리나라가 4년 연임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1967년에도 제6대 대통령이 당선이 됩니다. 근데 대통령을 또 하고 싶은데 우리나라는 4년 연임제였죠. 그래서 이때 삼선 개헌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세 번 대통령을 할 수 있게 개헌을 1969년에 하게 되고 1971년에 7대 대통령에 당선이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유신체제의 성립인데요. 유신체제 성립의 배경으로는 첫 번째로 국제정세의 변화입니다. 이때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닉슨 독트린이라는 외교 교서를 발표하게 되는데 이 닉슨 독트린은 냉전체제 해소를 추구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개선이 되었던 게 이 유신체제의 배경입니다. 여기 추가로 박정희 대통령이 7대 대통령이 당선이 될 때 야당 후보를 힘겹게 누르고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대통령을 할 때 위기가 있었겠죠. 그리고 장기 집권을 비판하는 민주화 운동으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내외적인 어려움 속에서 유신체제가 성립하게 되는데 과정에 대해서 보면 이런 국내외적 어려움으로 인해서 안보 통일 그리고 7.4 남북 공동성명을 명분으로 해서 유신헌법을 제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신헌법의 내용에 따라서 제8대 대통령이 당선이 되게 되는데요. 이 유신헌법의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유신헌법은 대통령의 권한을 대폭 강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내용에는 이렇게 총 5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대통령의 임기를 6년으로 하고 연임 제한을 아예 없애버립니다. 이전에 삼선개헌을 통해 대통령을 최대 3번까지 할 수 있게 바꿨는데 이제는 아예 제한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단체 기구에서 간선제를 통해서 대통령을 뽑게 됩니다. 이 단체는 나중에 전두환 대통령 할 때도 나올 텐데 어쨌든 이 두 가지로 인해서 박정희가 대통령을 평생 영원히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을 국회의원의 3분의 1을 사실상 임명할 수 있게 되고 국회 해산권, 긴급조치권 등의 강력한 권한을 얻게 됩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 내용인데요. 유신체제에 맞선 민주화 운동입니다. 이 유신체제 시기에는 국민의 기본권이 많이 억압이 됐습니다. 민주사회의 기본권이라고 불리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는 물론 이런 정치, 사회 분야뿐만이 아니라 문화예술 분야에서도 이런 기본권 억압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인권 침해도 빈번했고 장발 단속과 같은 일상 통제도 점점 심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반대해서 개헌청원, 청원, 100만 명 서명 운동, 그리고 3.1 민주구국선언과 같은 운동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유신체제가 어떻게 붕괴하게 되었나를 보면 우선 이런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투옥되거나 목숨을 잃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국제사회에서도 조금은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한국 정치 상황에 대한 국제 여론이 악화됩니다. 그리고 제2차 석유파동이 일어나는데 전 세계적으로 석유파동이 두 번 일어났죠. 제1차와 제2차 석유파동인데 우리나라가 제1차 석유파동에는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제2차 석유파동에는 큰 타격을 입게 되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한국 경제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던 인물인데 경제적인 어려움이 발생하면 자기의 그런 지지도나 영향력에 큰 타격이 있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YH 무역 사건입니다. 이 YH 무역 사건은 YH 무역의 여성 노동자들이 회사의 일방적인 폐업 조치에 항의해서 야당 당사에서 농성을 한 사건입니다. 이때 당시 이 사건은 경찰의 강제 진압으로 끝이 났지만 이후에 대규모 유신 반대 시위를 일으키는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그런 영향을 미친 대표적인 민주화 운동으로는 부마 민주화 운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신체제가 붕괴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에는 박정희 대통령이 피살당했습니다. 측근인 김재규에 의해서 피살당했는데 이를 11.6 사태라고 합니다. 이렇게 1919년에 12.6 사태로 인해서 유신체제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주제 64의 내용입니다. 이번 마지막 고등학교 1학년 시험 다들 열심히 노력하셔서 원하던 결과 꼭 맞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민쌤의 한국사 탑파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